어휴, 그걸 다 꺼냈어? 다 꺼냈어? 예린이 카드 가방 아직 남았네. 아이고, 다 꺼냈어. 어? 남았어? 다 꺼냈네. 이제 다 꺼냈네. 다 꺼냈어. 없지요. 자, 이제 다시 넣어주세요. 정리합시다. 고맙습니다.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뒤에 맞네요. 세 개 다 넣어주세요. 어이구, 고맙습니다. 넣어주세요. 음, 어이구, 또 남았네. 또 남았어요. 두 개 남았네. 아이고, 잘했네. 마지막 하나 남았네. 마지막 하나. 그렇지. 넣어주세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다 됐다. 이거 이제 가져갈게요. 가져갈게요. 아이고, 주세요. 아이고, 자자자자자자자. 자자자자. 자자자자. 여기 있어요. 예린이 카드 가방. 오, 좋은 거 가져갔다. 응. 아이고, 좋아요. 카드 빼는 거 좋아요. 아이고, 어이구, 다 꺼냈어? 어이구야, 다 꺼냈어, 그거를? 몇 개야, 이게? 온데 다 예린이 거네. 아이고, 없어요, 이제. 없어. 다 가져갔는데. 없어요. 없어요. 다시 넣어주세요. 하나씩 넣어주세요. 가방에, 가방 열고 넣어야지. 가방 여는 건 힘들어? 모으기만 해. 아이고, 이빨 아파요. <laughs> 자, 가방에 넣읍시다. 자, 가방에 넣어주세요. 그렇지. 어이구. 어이구, 잘 넣네. 아이고, 잘 넣네. 정리도 잘해요. 이 넣을 줄도 알아요? 뺄 줄도 알고 넣을 줄도 알고. 음?
우와. 와. 우와. 도와줄게요.